여자가 진짜 좋아하는 데이트 스타일 다섯 가지, 두 번 터치하면 여자의 마음이 확 열리는 데이트법. 첫 번째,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하는 데이트. 여자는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데이트를 좋아해요. 너무 화려하거나 복잡한 곳보다 서로 이야기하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중요하죠. 두 번째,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이트. 새로운 카페, 전시회, 체험 등 함께 뭔가를 경험하며 추억을 쌓는 데이트는 여자의 호감을 크게 높여줘요. 세 번째, 상대방을 배려하는 작은 행동이 있는 데이트. 문 열어주기, 음식 취향 기억하기 같은 사소하지만 배려가 느껴지는 행동이 여자에게 큰 인상을 줍니다. 네 번째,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있는 데이트. 가벼운 손잡기나 어깨에 기대기처럼 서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여자는 좋아해요. 다섯 번째, 특별한 날을 기억하고 챙겨주는 데이트. 생일이나 기념일처럼 여자의 특별한 날을 기억하고 준비하는 모습에 마음이 크게 움직입니다. 이 다섯 가지 데이트 스타일 꼭 기억하세요. 친구에게도 공유해서 우리 모두 더 좋은 사랑을 만들어 가자고요.